주영광 찬양대의 귀한 찬양 감사드립니다. 오늘 설교 제목은 BTS입니다. 음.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방탄소년단을 생각하는 분이 또 계실지 모르겠네요. 예. Be there soon. 곧 출시. Be there soon. 곧 출시라는 말이 BTS. 예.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Baptist입니다. 침례교인들. 오늘 침례, 침례에 대해서 말씀드리기 원합니다. <clears throat> 저와 여러분은 침례교회에 출석하고 있고 침례교인들입니다. 한 자매가 어떤 남자친구와 사귀고 있었습니다. 그 남자친구는 겉으로 번지르르하고 세상적으로 잘 나가는 것 같아 보이는 친구였습니다. 그래서 좀 끌리기도 하였고 그래서 사귀게 되었는데 사귈수록 자기 영혼이 피폐해지는 것 같아서 그만 만나기로 했습니다. They broke up. 아, 깨어졌다, 헤어졌다. 제가 어, 영어로 어, 우리는 그냥 뭐 헤어졌다 이렇게 음, 영어로는 broke up 이렇게 쓰더라고요. 우리 아이들한테 물어봤더니 걔들 걔들 아직도 사귀고 있냐? 이렇게 했더니 broke up. 예, 끝났어, 헤어졌어. 예, 그 남자와 헤어지고 다른 새로운 남자 친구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 새로운 남자 친구는 그 전에 있는 친구 같지 않게 어, 영적으로 신앙적으로 좋은 친구였습니다. 자기 영혼이 풍성해지는 것을 경험하고 결국 그 남자와 결혼하게 되었습니다. 부부가 되었습니다. 결혼 반지를 끼고 다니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한 삼, 사 개월 이렇게 지나면서 벌써 권태감이 오게 되었습니다. 여느 부부들처럼.
그 권태감이 들었을 때에 옛날 남자친구가 나타나서 찾아오게 되었습니다. 그때 옛날에 그 조금 끌리던 감정이 살아나면서 지금 다시 좀 끌리려고 하는 그런 마음이 이렇게 올라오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이 순간을 바람의 순간이라고 부릅니다. 네. 어떻게 해야 할까? 이때. 이때 어떻게 해야 할까? 예. 사실 답은 아주 심플합니다. 예. 일 번, 결혼 반지를 쳐다본다. 두 번째, 나는 임자 있는 몸이다를 외친다. 세 번째, 그 옛 남자친구를 쳐다볼 생각도 하지 않는다. 그게 답이에요. 여기서 말씀드린 남자친구는 죄에 해당하고 결혼한 신랑은 예수님께 해당하는 것입니다. 예. 저는 이게 우리 신앙생활에 아주 중요한 원칙이랄까요? 그렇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침례에 대해서 우리에게 선명하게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은혜를 더하게 하려고 죄에 거하겠느냐? 예. 은혜를 더하게 하려고 죄에 거하겠느냐? 죄 사함을 받은 후에도 계속 죄를 계속 더 지어, 그렇게 계속 죄를 더 지어도 결국은 더 큰 은혜를 경험할 수 있다 하는 그러한 논리입니다. 어, 그런 논리를 펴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바울은 오 장 이십 절에서 죄가 더한 곳에 은혜가 더욱 넘쳤다라는 말을 했습니다. 죄가 더한 곳에 은혜가 더욱 넘쳤다. 이 말씀은 어, 맞는 말씀이죠. 어, 큰 죄를 지은 사람이 있고 죄를 좀 적은 죄를 지은 사람이 있는데 다 용서함을 받으면 큰 죄를 지은 사람이 사실은 은혜를 더 크게 느끼는 것은 당연한 이야기입니다. 어, 바울은 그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바울이 이렇게 한 이야기를 어, 바탕으로 뭐 그렇다고 하면 죄 사함을 받은 후에도 계속 더 큰 죄를 지어도 결국 그 죄도 예수님이 용서해 주실 테니까 계속 죄를 더 짓고 또 더 그 용서를 또 받을 거를 생각해서 계속 죄를 지어도 되는 것이 아닙니까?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이런 논리를 주장하는 이단 중에 하나가 구원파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죄책감에서 프리, 그냥 죄를 지어도 우리가 미래에 지을 죄까지도 하나님이, 예수님이 다 용서해 주신 것이다 이러면서 편하게 죄 짓고 살자, 괜찮다, 예, 그런 식인 거예요. 해괴망측한 주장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더 큰 은혜를 경험하기 위해서는 내가 죄 가운데 거해도 된다. 정말 그런가? 바울은 이 절에서 그럴 수 없느니라. 그럴 수 없다. 그럴 수 없다. 죄에 대하여 죽은 우리가 어찌 그 가운데 더 살리요. 바울은 여기서 죄에 대하여 죽은 우리가 어찌 그 가운데 더 살리요. 죄에 대하여 죽은 우리라고 했습니다. 죄에 대하여 죽은 우리. 로마서는 스토리, 이야기가 아니고 일종의 논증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조금 딱딱하죠. 그런데 논증이기 때문에 바울은 구절 구절에서 어떤 거를 정의를 해주고 있어요. 우리가 그것을 잘 포착해야 됩니다. 이 절에서 어떤 정의를 내리고 있냐면 우리는 누구인가? 죄에 대하여 죽은 우리다. 이렇게 정의를 내리고 있다는 거죠. 우리는 죄에 대하여 죽은 우리. 우리는 누구인가? 죄에 대하여 죽은 우리. 영어로 굉장히 쉽게 We died to sin. 죄에 대하여 죽은 우리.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다 같이 저를 따라 할까요? 죄에 대하여 죽은 우리. 한 번 더. 죄에 대하여 죽은 우리. 죄에 대해서 죽었는데 What does that mean? 뭔 뜻이에요? 죄에 대해서 죽었다는데 무슨 뜻입니까? 죽었다는 것은 가장 극단적인 형태의 관계 단절을 의미합니다. 죽었다는 것은 가장 극단적인 형태의 관계 단절을 의미한다는 거죠. 죄에 대해 죽었다는 말은 나와 나는 죄와 완전히 결별했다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죄와는 결별한 사이다.
나는 죄와 결별한 사이다. We have broken up totally with the sin. 요 BTS예요. We have broken up totally with the sin. Baptist는 예? We have broken up totally with the sin. 죄와는 결별한 사이다. 나는 누구인가? 나는 옛 남자친구와 결별한 사이다. 그런 거죠. 나는 임자 있는 몸이다. 나는 예수님을 신랑으로 맞이한 자고 옛 남자친구와는 완전히 헤어졌다. 예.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 누구입니까? 죄와는 결별한 사이입니다. 그렇게 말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예. 죄와 결별한 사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는 이제 더 이상 죄를 지을 가능성이 없는 사람입니다라는 말은 아닙니다. 나는 죄를 더 지어서는 안 되는 사람입니다를 말하는 것입니다. 다른 말로, 예, 아까 옛 남자친구와 헤어졌는데 다시 그 친구가 나타났을 때 내 마음속에 끌리려고 하는 그런 게 다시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바람을 피우려고 하는 그런 마음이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예, 바람을 피울 가능성이 나에게는 없어진 사람이 아닙니다. 예, 바람을, 이제 나는 바람을 피울 수 없는 사람이 되었습니다가 아니고 나는 바람을 피워서는 안 되는 사람이 되었습니다라는 말이라는 뜻이에요. 죄와 결별한 사이가 되어서 나는 이제 절대로 죄를 지을 수 없는 사람이 되었습니다라는 말이 아니고 나는 죄를 계속 지어서는 안 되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라는 말이라는 것입니다. 그게 내가 죄와 결별한 사이라는, 사랑하는 여러분, 이것을 굉장히 잘 알아야 합니다. 예. 나는 이 죄와 관련해서 나는 누구인가요? 나는 죄와 결별한 사이에 있는 사람이다 하는 것을 수시로 말을 해야 되는 거예요. 예. 이걸 쳐다보면서, 예. 나에게는 죄가 여전히 올라올 수 있어요. 예. 여전히 죄를 저지를 수 있습니다. 예. 그럴 때마다 아니 그렇게 하면 안 되는 사람이라는 것을 내가 아, 나에게, 나에게 그것을 이야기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계속 우리는 죄의 유혹이 나에게 닥쳐올 때 아, 나는 결별한 사이거든 이렇게 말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더불어서 무릇 예수 그리스도 예수와 합하여 침례를 받은 우리는 그의 죽으심 바 합하여 침례를 받은 줄을 알지 못하느냐 그랬어요. 새로운 신랑이 당연히 등장하죠. 죄와 결별함과 동시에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와 합하여 침례를 받은 그러한 존재가 되었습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주님과 결합한 사이다. We are bound together with our Savior. BTS가 여기 또 나오잖아요. 예. Bound, 묶이다 하잖아요. Bound, bound, 우리는 묶였다. Bound together with our Savior. 우리의 주님과 묶인 그러한 사이다는 거죠. 이 침례 교도들, 이 중요한 말씀입니다. 우리는 죄와는 결별한 사이. Broke up totally with the sin. Bound together with our Savior. 주님과 결합한 사이다. 우리는 주님과 결합해서 침례를 받은 우리라고 그랬어요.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침례를 받은 줄을 알지 못하느냐. 여기 침례라는 말이 나옵니다. 침례는요, 헬라어로 βαπτίζω예요. βαπτίζω. βαπτίζω는 물속에 잠기다입니다. 물속에 들어가다입니다. 그리스도 예수와 합하여 침례를 받은 우리는, 그리스도 예수와 합하여 물속에 잠긴 우리는 이란 말이라는 거죠. 이게 βαπτίζω예요. 그런데 이 βαπτίζω, 물에 잠기다, 예, 잠길 침, 예, 그러니까 물에 잠긴, 물에 잠기다니까 침례라고 해야지 맞잖아요. 예, 그런데 이거를 세례로 번역하게 된 거예요. 우리말 성경을 제일 먼저 번역한 분은 존 로스 선교사입니다. 그는 스코틀랜드, 스코틀랜드 장로교 선교사입니다. 장로교 선교사니까 이 βαπτίζω, βαπτίζω를 장로교 선교사니까 뭐라고 번역을 하겠어요? 세례로 번역을 하지. 침례교 선교사였으면 침례로 번역을 했을 텐데 이게 장로교 선교사니까 이거를 세례로 번역한 것입니다. 세는 씻을 세잖아요. 씻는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기에 침례를 예수와 합하여 침례를 받는은 물속에 잠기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성경에는 다 세례로 이렇게 적혀 있을 것입니다. 예. 그러니까 우리는 침례교인들은 그걸 침례로 읽죠. 그러니까 많은 세례교인들이 너희들은 별스럽게 왜 세례를 침례로 읽나, 이 별난 침례교인들아, 이렇게, 그죠? 그리고 여러분 중에 대다수는 장로, 우리 한국은 장로교회 백그라운드, 장로교가 많으니까 장로교회 백그라운드에서 있는 분들이 많다 보니까 다 그냥 세례로 읽고 침례로 읽는 침례교도들 이상하다고 이렇게 말할지 모르겠는데, 사랑하는 여러분, 성경 원문에 나와 있는 βαπτίζω는 침례입니다. 물속에 잠기다. 그러니까 왜 침례로 읽느냐고 말하는 사람들에게 여러분은 뭐라고 대답을 하셔야겠습니까? 여러분은 일단 세례를 침례로 읽으셔야 되고, 예, 그 다음에 왜 침례로 읽느냐는 사람들에게 뭐라고 대답해야 되는가? 원래 침례다, 이렇게 이야기해야 되는 거예요. 원래 침례다. 네가 몰라서 그렇지 원래 침례단 말이야. 원래 침례단 말이죠. 그 장로교에서는 이런, 이런 설명도 안 해줄 거예요. <laughs> 침례교니까 지금 하는 거예요, 제가. βαπτίζω는 물속으로 들어가다란 말이죠. 예수님이 침례를 받으셨다. 예수님이 물속에 들어가셨다가 올라오셨단 말이죠. 그리고 이 성경 구절이 침례, 침례가 이 의미를 더더욱이 잘 설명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과 합하여 침례를 받은 우리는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침례받은 줄을 알지 못하느냐. 우리는 예수님과 연합한 사이고, 예수님과 연합하다 보면 예수님은, 예수님도 죽으셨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님과 연합했기 때문에 우리도 죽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과 합하여 침례를 받은 우리는, 우리가 예수님과 합해서 침례받는, 이 뒤에 침례탕이 있어요. 예. 예수님과 합하여 침례받고, 침례받고, 그러므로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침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나니 그랬어요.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해서 침례받고 그와 함께 장사 지낸 바, 장사한 바 되었다고 그랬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침례장이 뒤에 침례탕이 있는데요. 예. 침례하는 것은 뭐냐? 장례식 하는 거예요. 그리고 물속에다가 우리가 물속에 들어갑니다. 제가 물속에 빠뜨립니다. 예, 침례하는 분을 물속에 빠뜨려요. 예, 제가 그 사람 죽이는 거예요.
섬뜩하지만 그 옛사람 죽이는 거예요. 여러분, 침례탕의 물은 예, 여기 매장지입니다. 매장지다. 왜? 여기 그랬잖아요. 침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매장, 장사되었나니. 여기에 물이 있고 침례를 주는데, 예, 우리의 옛사람을 죽이면서 거기에 매장시키는 거예요. 그게 침례의 의미예요. 우리가 알거니와 우리의 옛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죄의 몸이 죽어 다시는 우리가 죄에게 종노릇하지 아니하게 아니하려 함이니 그러죠. 제가 침례를 주지만 산 사람을 매장시키는 것은 아닙니다. 물론 산 사람도 지금 빠뜨리지만, 빠뜨리지만 실제로 우리가 거기 매장시키는 것은 우리의 옛사람, 옛사람 매장시키는 곳이란 말이에요. 예. 그래서 여러분, 침례식은 장례식이고 여기는 내 옛사람 매장지예요. 예, 섬뜩한 곳입니다. 예. 그러한 곳이라는 거죠. 매장시켜버리면 그 사람은 완전히 죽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죄와 결별한 사이가 되는 것이고 주님과 함께 다시 살아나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이 침례식은 장례식과 더불어 결혼식에 해당하는 아주 독특한 메시지가 담겨 있는 그러한 예식인 거죠. 그런데 사람 매장시키는 걸로 물론 끝나는 것은 아닙니다. 그죠? 매장시키는 것만으로 끝난다면 정말로 섬뜩할 것입니다. 그러나 거기서 끝나지 않고 만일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가 되었으면 또한 그의 부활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도 되리라. 죽는 것으로 끝나면 섬뜩할 텐데, 예, 담그는 순간 나의 옛사람은 죽고 다시 일어나면서 주님과 주님이 부활하셨던 것과 같이 우리도 그 주님과 연합해서 같이 부활하게 된다는 거죠. 이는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심과 같이 우리도 주님과 같이 살아나는 것이 우리로 또한 새 생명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함이라. 죽으심이 끝이 아닙니다. 침례는 죽으심으로 끝나는 게 아니다. 끝은 부활이고 생명이고 승리이고 소망입니다.
그렇잖아요. 예수님이 죽으셨다가 부활하신, 부활 승천하신 것이 끝이에요. 우리도 주님과 함께 죽었지만 그 죽음은 그걸로 끝나는 죽음이 아니라 부활한다. 그래서 소망이 있다. 그리고 그것은 승리에 해당하는 것이고 그것은 새 생명으로 살아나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여기 또한 새 생명 가운데서 행하게, 우리말로는 인생의 새로움 안에서 걷게입니다. 새로운 생명으로 태어나서 이제는 새로운 삶의 길로 들어섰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새로운 삶의 길로 들어섰다. 새로운 삶의 길로 들어섰다. 옛사람은 죽고 새로운 삶의 길로 들어섰다. 제가 영어로 Beyond the Scene, BTS, 마지막 BTS, Beyond the Scene이라고 했어요. 죄를 넘어서 새로운 삶의 길로 들어섰다. 방탄소년단이 예, 이름을 바꾼 거 아십니까? Beyond the Scene으로. Beyond the Scene. Scene. 어, 그 방탄소년단의 Beyond the Scene, Beyond the Scene이 S C E N E. 그러니까 그 scene 있잖아요, scene. 방탄소년단은 Beyond the Scene 이래가지고 뭔 뜻이지? 청춘의 모양을 넘어서서 뭐 이렇게 이런 뜻이래요. 오, 누가 예. 어, 저는 뭐 청춘의 모양을 넘어서서가 아니라 죄를 넘어서서 새로운 삶의 길로 들어, 들어서는 우리의 침례의 의미를 예, 정말로 정확하게 이야기해주는 BTS. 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신앙생활에 중생과 성화의 키는 침례입니다. 여러분이 혹시 침례를 받지 않으신, 세례를 받으신 분은 그래도 같은 의미로 어, 저희가 이해하지만 아직까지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영접했지만 침례, 세례나 침례를 받지 않으신 분은 반드시 침례를 받으셔야 합니다. 이것은 우리의 인생에 아주 결정적인 터닝 포인트고, 예, 예, 정말 그 신앙을 고백하는 사람은 여기에서 그거를 고백하는 거예요. 나의 옛사람은 여기 매장시키고 매장시키고 완전히 나는 새로운 사람으로 주님과 함께 부활한 후에 새로운 인생길로 들어서서 살아갈 것이다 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게 엄청나게 중요한 거죠. 침례 안 받으신 분, 나는 저런 거 하기 싫은데 혹시 그러신 분들 이번 종려주일에 침례 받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예, 그냥 주저하고 계신 분 있잖아요. 받을까 말까 이렇게 하시는 분, 침례 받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중생과 성화의 결정적인 것은 침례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너희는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고 믿고 침례를 받는 사람은 구원을 받을 것이다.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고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침례를 주고. 예수님이 그런 말씀을 하실 때마다 침례를 주라, 침례를 받으라는 말을 빼, 이, 빼지 않으시고 말씀하셨다는 사실을 기억하셔서 Baptist 침례 교도들 누구인가? 예. Broke up totally with the sin. 죄와는 결별한 사이. Bound together with our Savior. 주님과 결합한 사이. 그리고 beyond the sin into the new life. 새로운 삶의 길로, 죄를 넘어서 새로운 삶의 길로 들어, 들어서서 믿음으로 나아가는 Baptist 침례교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기도할 때에